색상부터가 좀 더 숙성시켜도 좋은 느낌. 엄청 밝기보다는 오렌지색으로 가고 있는 듯한? 탄닌은 어느 정도 느껴지고요. 마셨을 때는 영한 느낌 있어요. 맛이 산뜻하고 가볍게 즐기기 좋은, 그러면서 적당히 분위기 내기 좋은 그런 와인입니다. 프랑스산이고 브루고뉴 거고요. 피노누아. 파트라슈. 최근까지는 계속 피노누아가 끌려요. 그 중에서도 프랑스산을 좋아하고요.
12월 되고서는 매년 이 정도 때면은 와인이 끌려요. 재즈랑 와인이랑 케이크. 2021년에는 딴 해보다 많은 걸 했어요. 소셜 관련해서 유튜브 매일 uploading을 했고요. 어느 때보다도. 그리고 시청도 많이 해주셨고요. 구독자도 300명 이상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기분이 상당히 좋았어요. 계속 올라가는 거 볼 때마다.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했고 댓글도 그만큼 많이 달아주셨고 그래서 더 힘도 났고 기분도 좋았고요. 행복하기도 했고요. 더 많이 도전해볼 수 있었고 영상도 많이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닐 수 있었고요. 아이디어도 많이 생각났고 생각한 거에 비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이뤘고 내년에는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와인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때도 아마 피노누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년에는 정리도 많이 해보고 방 정리 이런 거, 그리고 책이랑 문서 같은 것도 정리를 하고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올해는 포트폴리오를 좀 안정적이게 가져갔었는데 내년에는 달러에 환전을 더 많이 하고 최소 미국 1등주는 투자를 할 생각이고요.
2021년에는 거의 포트폴리오가 변화가 없었는데 테슬라랑 애플 정도만 가져갔었고, 비트코인이랑 도지코인 정도. 2022년 그리고 뭐 내년에도 좋은 설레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도움을 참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좀 더 웃을 수 있고 그런 자신이 되려고 합니다. 개발도 더 하고 운동도 꾸준히 이어가고요. 체력도 기르고 지덕체, 그리고 리더십도 기를 수 있으면 좋겠고요. 더 도전해보고 행복하고 싶네요. 뭘 해야지 하면서 고민만 할 게 아니라 정해놓고 시간 같은 걸 짜서 해보겠습니다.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으셨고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